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는 날이고 잠깐 운동하러 나왔어요. 그거 앱테크 하러 나왔거든요. 요걸로 간간히 몇백 원씩 벌고 있어요. 운동할 겸 나왔고, 그리고 요즘은 배달 일이 돈 벌어오는 수익이 너무 적다 보니까 여러가지 부업을 제가 알아보고 있거든요. 이런 것도 부업이지 뭐 한 몇천 원이라도 벌 수 있으니까. 배달 수익도 많이 벌지 못하니까 그냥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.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주는 배달이고 부업으로 알아보고 있는데, 그리고 최근에 와, 이런 부업이 있었나 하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그 부업이 작년인가? 작년에 문재인 대통령 때 나온 부업이었는데, 라벨온이라고, 데이터 라벨 그런 작업인데, 컴퓨터로 하는 작업인데, AI가 인식을 못하는 거를, 그거를 우리가 손으로 체크를 하는 건데, 그게 은근히 쏠쏠 하더라고요. 이번 연도는 끝났지만 내년에는 꼭 들어가가지고 찾아봐야겠어요. 제가 최근에 한 며칠 전, 저번 주인가? 저번 주 끝났어요, 그 작업이. 근데 해보니까 옛날에 스티커 있잖아요. 스티커, 그 뭐지? 인형에 눈깔 붙이는 그런 부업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인데, 근데 이건 컴퓨터 작업이라서 막노동 같지 않고요. 되게 단순하더라고요. 그걸 이제 알았어요. 남들은 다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이 부업을 잠깐 했었는데, 제가 맡은 부업은 1000건이거든요. 1000건인데 한 개당 30원. 되게 단순한 거였어. 단순한 작업이었어. 이미지 작업인데 겁나 쉬워요. 한 건당 30원인데 하루에 막 되게 많이, 얼마다? 원래 다 하면은 3만원인데 제가 뭐 못했는지 뭐 27,000원까지 이렇게 금액이 뜨더라고요. 1,000건 다 하고. 근데 이게 이번 년에 끝났어요. 와, 몰랐어요. 일주일에 9만원인데 일주일에 9만원 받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4주면 얼마예요? 그런 작업이 있으면 거의 30만원 돈이에요. 야, 이거를 이제 알았어. 내년에 나오면은 꼭 해야겠다. 다른 부업을 찾으신 분 있으시면은 그 데이터 라벨온? 라베? 그거를 한번 검색해 보시고 나중에 내년에 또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 제가 한 작업은 그 라벨온이라고 있어요. 인터넷 구글에 치면 나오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회원 가입을 하고, 그리고 좀 뭐 인적사항 다 적고, 그냥 출금 계좌랑 통장 사본이랑 주민등록증 이걸 찍어서 서류를 이렇게 보내는 거거든요. 그 인터넷 상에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예요. 그것까지 다 하면은 다 하고, 그 다음에 체험하기 있어요. 그 작업 체험하기. 그 작업 체험하기를 한번 다 해보시고 마음에 든 거 있으면은 일단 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러면 나중에 작업이 떠요. 신청 작업이 딱 뜨는데, 저는 이미지 작업이란 걸 했었어요. 그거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미지 작업 제일 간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그 다음 날인가 작업이 들어온 거예요. 1000건. 뭐지 하고 했는데, 되게 쏠쏠해요. 진짜. 진짜 부업이더라고요. 야, 이거 진작에 할 걸 그랬나 보다. 못해도 한 달에 30만원 돈 나오는 건데 내년에도 작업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한번 알아보시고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간단한 작업도 있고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것도 있긴 한데, 와, 나 몰랐어요. 이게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그거래요. 와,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제 지원해가지고 그 예산 갖고 우리 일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런 프로젝트였더라고요. 아, 끝났다.